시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는 임플란트를 시술했을 때 뼈에서 아무는 시간, 다시 얘기해서 그 뼈하고 임플란트가 굳는 그 과정이 오래 걸리기 때문인데 대개 2 내지 4개월 정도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가 있는 상태에서 오셔서 뽑고 나서 임플란트를 하셔야 된다면은 이 뽑고 한 3개월 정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전체 걸리는 시간이 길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근데 그 기간 동안 매번 내원하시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정도 체크할 때만 내원하시게 되기 때문에 내원 횟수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임플란트 시술을 받은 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크게 염증이 생기는 것과 임플란트가 고정이 잘 안 되는 경우 실패할 수가 있는데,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임플란트 시술 후에 구강 상태를 청결하게 유지하셔야 되겠고, 또 식사하실 때 임플란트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.